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오늘은 현현기경 채, 문제 제목은 채운세 백이둘 차례입니다. 어, 요 끊어진 백흑석점이 안고 있는 약점을 최대로 이용을 해야 된다. 백 한 점이 움직여야겠는데 그 방법이 문제다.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 진짜 음미해 볼 필요가 있는 문제입니다. 수상전이든 사활이든 요, 요 한번, 어, 요 문제를 잘 음미하셔서 익혀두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음, 백이 둘 차례인데요. 이 한 점을 살릴 수는 없죠. 음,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한 칸 뜨기, 요런 급소 자리, 요런 급소 자리가 많거든요. 지금 요렇게 했을 때 과연 흑은 어떻게 할까요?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이렇게 사, 단수 치면 삽니다. 그쵸? 뻗으면 요렇게 단수를 쳐서 살고요. 그러면 이제 많이 하는 게 이제 요, 요로 넘어가겠죠. 이때 따고 단수니까 이어야 되죠. 이때 흑한테는 요 끼우는 수가 좋습니다. 놓을 때 그냥 단수 치면 안 돼요. 이건 아무 수도 안 되는데 보이시죠? 먹여치기. 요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환격이 되고 이걸 따면 이어서 이걸 이을 수가 없다는 거죠. 뒤로 단수가 돼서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가서 요렇게 단수 칠 때 백이 일선으로 넘어가면 이으면 끼워서 안 되니까 백은 요렇게 단수를 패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패가 나왔죠. 그러면 아까 처음에 한 거랑 똑같죠. 그냥 젖히고 막을 때 단수 치고 딸 때 호구 쳐서 패가 됐다. 요 수도 있지요. 요렇게 하는 수도 있고 또 요렇게 띄어서, 그런데 요렇게 띄면은 흑은 자꾸 패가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받아버립니다. 요, 요렇게 먹여치고 놀 때 여길 놔야 되는데 이건 아무 수도 안 돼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뛰는 수는 흑이 여기 나서 안 되고, 그죠? 백이 여기 놓고 단수 치는 거는 패가 돼서 안 되고, 과연 모르면 패라도 이렇게 만드는 게 뭐 대성공이죠. 모르면 그냥 살려주는 것보다는. 자, 과연 근데 여기서 급소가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 잘 음미해 보시면 저 요 입구자가 좋습니다. 자, 이때 흑이 다른 수는 없죠. 젖히거나 하는 수는 없죠. 끊어서 이거는 뭐 자충이 돼서 수상전으로 지니까. 그렇다고 뻗는 것도 놓고 놓으면 나서 일선에 없으면 입구자에 돌이 와 있어서 안 되죠. 단수가 돼서. 그러니까 오로지 입구자를 놨을 때 흑은 단수 치는 수 외에는 안 돼요. 이때 백이 잘해야 되는 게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아까 처음에 한 거랑 똑같이 패가 되잖아요. 여기서 백은 어떤 묘수가 있을까요? 아까 이거는 했죠. 따면 이걸 살려야 되는데 끼워서 놀 때 먹여치기 당해서 이거는 안 됩니다. 단수가 돼서.
그쵸? 그러니까 이때 백은 가만히 나가는 수. 이거 한번 잘 음미해 보세요. 자, 이때 딸 수는 없죠. 옥집이 되니까. 자, 단수 칠 때 입구자 단수 칠 때 백이 나가면 흑은 당연히 젖혀서 잡겠죠. 자, 이때 백이 어떤 이걸 나가면 안 되죠. 이거는. 이건 안 되죠. 백은 여기 가만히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. 자, 이때 흑은 여기를 놓을 수가 없어요. 단수가 돼서. 여기를 놓으면 다 따먹히니까 이걸 따먹을 때 이걸 따먹어서 옥집이 돼서 그냥 패도 아니고 잡히죠. 이때 백, 흑은 따먹습니다. 자, 이때, 이때가 이제 마지막 고비입니다. 얼, 얼른 연결하면 아까 했죠. 먹여치기. 이거 따먹으면 이게 잡히니까 이걸 딸 때 이어서 흑이 살아버려요. 어떤 수가 있죠? 이 수가 있죠. 이 수가. 이 수로 이제 꼼짝없이 흑이 패도 아니고 잡히는 형태입니다. 여기를 놓을 수가 없다는 거죠. 여기 놔도 연결이 되죠. 아까처럼 이 돌이 없을 때는 먹여치기가 됐는데 지금 수순을 바꿔서 먹여치지 못하게 해버리니까 이렇게 해서 꼼짝없이 잡, 잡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우리가 이것도 해보고 한칸뜨기도 해보고 다 패는 만들었지만 더 좋은 수는 요 입구자. 오로지 단수 칠 때 가만히 뻗는 수, 젖힐 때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이쪽을 젖히는 수. 이때 따먹으면 어떤 수? 뻗는 수. 여기로 오면 먹여치기를 당하니까 저기가 없으면 나이가 없어. 뻗어서 이 흑을 잡는 묘수가 등장한 겁니다. 자, 삼백십칠 번 문제 채운세 해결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삼백십팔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